소리 들려? 근데?
네, 이 정도.
<clears throat> 근데 원래 사람들이 태생적으로 좀 자기 잘하는 게 있잖아.
어,
남보다 잘하는 것도 있지만 자기 여러 가지 것 중에 자기가 조금 이렇게 더 선명한 거.
음,
나는 공부 희미했거든. 공부는 희미해, 성적은. 근데 재밌는 거는 내가 무슨 수업을 받거나 뭐 훈련을 한 게 아닌데 조금 더 선명했다고.
음, 음,
아, 우리 애는 친구들을 너무 좋아해요.
음.
그런 집이 있잖아. 내가 보기에 많은 경우는 엄마 아빠 사이 안 좋은 집인 것 같아.
아, 집에 안 있고 싶어서.
어, 집이 거지 같으면 집에 있고 싶지가 않으니까
음, 어,
친구들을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아. 내 경우.
어,
친구네 집 가고. 그리고 친구 엄마가 나한테 나쁘게 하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.
그렇지. 자기 새끼 아니.
자, <laughs> 그렇지. 감사합니다.
마무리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 강연 화이팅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이제 문 뒤에 있을게.
이거 벗어야 되는데. 재미없는 김창옥 TV에 재미 말고 다른 걸 주네.
속살을 보여주는, 속살까지 다 보여주는.
그러니까 원래 다른 거보다 조금 더 재밌었는데 재밌는 게 공부하는 거 뭐 이런 거보다.
음, 음,
근데 이제 나이가 초등학교 들어가고 집안 분위기가 좀 삐리리하다는 걸 알게 되면서 더 친구한테 막 한 것 같아요.
음, 음,
왜냐하면 결국 사람은 자기 공간이 필요하잖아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애들이나 사람들이 왜 게임을 많이 하겠어? 왜 사이버 월드로 많이 가겠어?
음.
월드가 안 좋으니까.
어, 맞아.
그러니까 월드가 안 좋으니까 사이버 월드로 가야지.
어, 싸이월드 너무 옛날.
어? 아니,
사이버월드.
사이버 월드지.
아, 사이버월드.
정확하게 말하면 사이버 월드로 가는 거지.
그렇죠.
왜? 진짜 월드가 별로니까.
음,
그러니까 집안 분위기가 막 좋고 그러면 내가 친구네 집에 그렇게까지 많이 안 갔을 것 같아.
음.
그리고 내가 공부를 잘했다면 그렇게 웃기진 않았을 것 같아. 내가.
아, 그럴 수 있지.
그냥 공부 잘하고 막 사람들이 막, 아, 공부 잘한다, 우리 반 1등이다, 막 이랬으면
음,
좀 덜 웃겼을 것 같은데 이제 원래 웃긴 거에다가 재밌는 거에다가 그러한 요소가 붙은 거지.
음, 음. 완전 그게 불을 붙여주는 그, 아, 아,
그렇죠. 불을 막 붙인 거지. 막 거기에 더 막 석유 쓰레기를 넣은 거야.
아, 아, 아. <laughs> 숨어들까?
팬티 입어야 돼. 진짜 친구들을 좋아했었어.
음, 그리고 친구들도, 어,
그 그룹도 있었고 또 진짜 영혼의 단짝 같은 애도 하나 있었고.
아,
진짜 재밌었지. 근데 이제 그게 아까 말한 대로 그냥 내가 이렇게 내 에너지가 이런 상태에서 어떤 상황이 오면 재미있게 딱 반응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값을 얻으려고 재미있게 하는 그런 게 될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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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내가 진짜 신나거나 막 그래서가 아니라 뭔가, 어,
그렇지. 내가 원하는 게 있는 거지. 사랑받고 싶고, 관심받고 싶고,
어, 어,
어, 그런 게 있는 거지. 그리고 또 그게 좋게 쓰인 거잖아.
음, 음, 그쵸.
강인. 눈치가 있는 거지.
음,
아무리 좋은 말도 재미없어 하면 확 떨어져 버려.
음.
그게, <laughs>
이게 손수건이 아닌 거.
그러니까 예를 들어, 지금 같은 경우는, <laughs> 아니, 눈이, 나이가 드니까 자꾸 눈에 뭐가 끼는 거야.
음. 아,
백태도 끼고. <laughs>
그걸 양말로 닦는 사람은 또 흔하지 않을 텐데.
어?
그걸 양말로 이렇게.
아, 아까 세탁한 거잖아.
근데 양말이 또 천이죠. 실크 느낌.
아, 실크 아니야.
실크 아니에요?
면. 아, 폴리에스테르인가?
폴리에스테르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같이, 지금은 내가 의도하고 한 게 아니잖아. 내가 이걸 해서 웃겨야지.
음, 아,
이런 게 아니잖아.
음,
그냥 눈은 가렵고 뭘 닦아내야 되는데 손에 양말이 깨끗한 게 있고 그러니까 닦은 거잖아. 근데 그게 누군가한테 웃길 수 있잖아.
그렇죠. 자연스러운 거죠. 리얼.
어. 근데 이제 그걸 다 기획하는 거지.
머릿속에 이렇게 돌려서, 아, 이렇게 하면 웃겠지?
머릿속에서. 이렇게 하면, 근데 여기서도 웃겼으니까 또 그 값을 갖고 또 다른 데서 또 똑같이 웃기고 막 이런 거지.
다른 데 가서 또 양말로.
그렇지. <laughs> 애초에 양말 준비해 갔다가 아닌 것처럼 하면서 이렇게, 이렇게.
아,
근데 사람들은 다 좋아해요.
아, 그쵸. 재밌으니까.
재밌으니까.
음,
그리고 그게 많아질수록 나는 총알이 많아져.
음. 총알이지, 진짜. 음,
근데 그렇게 해서 좋은 일이 많이, 감사한 일이 생겼지만
음,
알 수 없는 병이 생긴 거지. 근데 뭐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그럴 수 있지 않을까?
음,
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그런 생각은 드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근데 그걸 그럼 어떻게 치료할 거냐?
음,
그거에 대한 그게 뭐 시도?
음,
그게 재미없는 김창옥 TV야. 근데 이걸 해가지고 또 돈을 벌려고 하면 안 된다 생각을 한 거지.
음,
돈이 벌릴 수는 있겠지. 근데 돈을 벌려고 해서는 안 된다.
음. 이거는
그래서 너한테도 못 준다.
지금 알겠습니다. <laughs>